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아이컴퍼니 2팀의 박민수 팀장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장을 하기 전에 이제 뭐 하루에 고객의 이제 예약 방문을 잡는 거 1등도 해보고, 그다음에 일주일 동안 고객이 모델하우스 이제 방문했던 것도 이제 1등도 한번 해보고요. 계약도 이제 1등을 해보고, 네, 매출 같은 경우에도 1등을 해본 다음에 이제 팀장으로 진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분양상담사가 된 이제 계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저는 사실 처음에는 이제 이 돈을 좀 단기간 안에 많이 벌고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 왜냐면은 저는 이제 주식으로 그동안 이제 모아놨던 돈도 전부 다 날리게 되고 빚까지 생기다 보니까 이제 단기간에는 좀 많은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냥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이 분양상담사라는 직업을 선택을 하게 됐었는데, 이 분양상담사라는 직업을 선택을 하고 나서 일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이 직업에 대해서 매력도 느끼게 되었고, 더 확신도 서게 되었고, 더 많은 비전을 좀 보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저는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이제 단순히 그냥 건물주가 좀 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처음에 제가 일하게 된 곳은 이 공인중개사무소, 이제 부동산에서 일을 했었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사무실, 상가, 뭐 주택, 이제 중개 업무랑 매매 업무를 이제 하다가 좀 운이 좋게 뭐 시행이라든지 뭐 PF 관련해서라든지 아니면 뭐 분양, 이런 좀 다양한 일들을 좀 접하게 됐었어요. 부동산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또 투자도 해볼 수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굉장히 메리트를 많이 느끼고 있었는데, 사실 이제 일을 하면 할수록 이 부동산 중개 업무 자체가 수수료가 내가 일한 거에 비해서 좀 굉장히 좀 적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더 경쟁도 치열해지면서 이제 반값 수수료, 수수료 무료 막 이런 식으로도 생기고 직거래도 많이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이 부동산 중개 업무로는 좀 많은 돈을 벌 수가 없겠구나 생각이 들었었고, 그럼으로써 제가 이제 좀 모은 돈으로 해가지고 자영업도 한번 운영을 해봤었는데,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가 한 달 동안 아무리 죽어라 일을 하더라도 지역 내에서 벌 수 있는 거는 한계도 있을 뿐더러 너무 이제 가게 안에만 좀 갇혀 있어야 했었습니다. 근데 이 분양 상담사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았던 게 이제 수입에 좀 한계가 없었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열심히 일한 만큼 한 달에 뭐 몇 천이든 몇 억이든 이제 벌 수 있는 게 이 분양 상담사라는 직업이었고, 또한 이제 여러 지역과 좀 다양한 부동산들을 많이 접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내가 이제 부동산에 관해서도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좀 많더라고요. 또 이제 시간이 지나게 되면 될수록 더 큰 메리트로 와닿았었던 거는 내가 이제 영업을 하는 이제 노하우라든지 스킬 같은 것만 내가 잘 쌓아둔다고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죠, 일은 좀 더 편해지게 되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 분양상담사라는 직업이다 보니까 지금은 현재 이 분양상담사에 완전히 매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직을 하게 된 이유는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사실상 제가 이제 SI에 정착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서는 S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체계적인 시스템이 좀 잘 잡혀져 있다 보니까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또 효율적으로 일을 배워볼 수가 있고, 뭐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뭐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더 영업과 부동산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배워볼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선택을 하게 됐었고, 또한 이 분양업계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 때문에도 되게 많은 일들이 뻔하게 일어나게 되는데, SI 같은 경우에는 이 수수료적인 부분도 좀 투명하게 오픈이 돼서 운영이 되어다 보니까 더욱더 신뢰가 가게 돼서 SI를 제가 선택을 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회사의 비전에 함께 참여할 수 있고 함께 나아갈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SI 컴퍼니로 이직을 하고 나서 업무 투입한 지 9일 만에 계약이 나와서 940만 원이라는 수수료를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SI는 지금껏 상상하고 꿈만 꿨던 일들을 현실이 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나 같은 사람도 과연 할 수 있을까? 나도 이제 하고 싶은 거 하고 갖고 싶은 거 가지면서 SI에 지원하게 되시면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프로입니다. 이제 놀 때는 확실하게 놀고 일할 때는 정말 확실하게 일을 하는 이런 프로들이 모여있는 팀입니다. 모두가 다 한마음 한뜻으로 잘 먹고 잘 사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일을 배우면서 주택, 사무실, 상가, 이제 중개 매매 업무뿐만 아니라 뭐 시행이라든지 PF, 대행, 분양까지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부동산 영업을 알려드리고 있기에 더욱 쉽고 디테일하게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영업 노하우들을 배워볼 수 있습니다. 또한 팀장의 역할은 개개인의 능력을 잘 파악을 한 후에 그 능력을 더 극대화시키면서 빛을 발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를 제일 잘 할 수 있기에 처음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세상에 못 파는 물건이 없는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 박민수 팀장을 믿고 지원하신다면 영업의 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